자, 이번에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요. 시나리오 관리자 기능을 이용하여 이 표에서 필기와 실기, 자, 여러분들 변동값과 결과값이 있는데요. 이 필기와 실기가 다음과 같이 변동이니까 이게 변동값이고요. 전체 평균이 결과값이 돼요. 자, 이름을 먼저 정의할 겁니다. 여기 이름 정의. 그래서 에이 십육 셀은 필기라고 이름을 정의해 주시고요. 비 십육 셀은 실기라고 이름을 정의해 주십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름이 틀렸죠. 만약 이름 틀릴 때 delete로 지워줄 수가 없고요. 다시 또 이 상태죠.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 들어가면 이렇게 잘못되어 있죠. 삭제하신 다음에 음, 다시 실기라고 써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십이 셀, 이 십이 셀은 음, 전체 평균, 전체 평균이라고 정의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반드시 엔터를 쳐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다면 우리 변동값을, 어, 이렇게 드래그하고, 어, 시나리오를 하는 게 좋아요. 자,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범위를 드래그, 변동값, 즉 변동값을, 요거 변동값을, 요 두 값을 잡고 데이터에서 가상분석에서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를 눌러주시면, 자, 변경 셀이요. 방금 우리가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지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변동 셀을 잡고 들어가면 변경 셀을 변경할 필요가 없고요. 아니면 뭐 다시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추가 눌러주셔서 첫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필기 비율 증가예요. 여기다가 비율 증가라고 써주시고요. 증가 확인. 자, 필기는 육십 퍼센트, 실기는 사십 퍼센트. 여기다가 영 점 육이라고 써도 되고요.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써줘도 돼요. 아니면 뭐 영 점 사라고 써도 똑같습니다. 자, 하나를 더 추가하기 위해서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시나리오 이름은 실기 비율 증가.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 사십에 육십이네요. 필기는 사십 퍼센트, 실기는 육십 퍼센트. 자, 더 이상 추가할 거 없으니까 확인 눌러주시고 오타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만약에 오타가 있다면 편집 눌러서 다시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끝났으니까 요약을 클릭해 주시고, 요약을 클릭한 다음에 이게 결과 셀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약을 눌러서 이 결과 셀에다가는 여러 개가 있네요. 다 지워버리시고요. 어, 요것만 선택하면 돼요. 이에 십이 셀. 그렇죠? 그런 다음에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이와 같이, 어, 필기 비율 증가와 실기 비율 증가에 대한 시나리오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 일 번 시트는 끝내도록 하고요. 어, 시나리오 이 번 시트로 넘어갈게요.
자, 역시 역시 변동값과 결과값이 있고요. 여기 보면 강사료거든요. 수강료와 강사료. 자, 비 십사 셀은 어, 이름 정의에다가 강사료로 하고 엔터. 씨 십사 셀은 이름, 이름 상자에다가 수강료하고 엔터. 마지막 결과값 에이치 십 셀에다가는요, 음, 이익 합계로 하고 엔터. 자, 이와 같이 변동값과 결과값 셀에다가 이름을 정의하고요. 변동값을 잡고 들어갈게요. 데이터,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 눌러서 이름은 십 퍼센트 인상이에요. 변경셀은 우리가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맞는지만 확인해 주세요. 맞죠? 확인 눌러서 강사료가 십 퍼센트 인상이거든요. 여기다 십 퍼센트 쓰면 안 되고요. 백만 원에서 십 퍼센트 인상이면 백십만 원이고요. 수강료도 십 퍼센트 인상, 수강료도 십 퍼센트 인상, 십 퍼센트 인상하면 오만 오천 원이 되죠. 됐나요? 자, 추가 눌러서 두 번째는 이십 퍼센트 인상이에요. 됐나요? 자, 이십 퍼센트 인상하면 강사료는 백이십만 원이 되고요. 얘는 육만 원이 되죠. 자, 이렇게 인상값, 이십 퍼센트 인상값을 써주시고 확인. 자, 요약을 눌러서 아까 결과 셀은 여기 있죠? 에이치 십 셀이었죠? 에이치 십 셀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십 퍼센트 인상했을 때와 이십 퍼센트 인상했을 때가 각각 나타나게 됩니다. 됐죠? 자, 이 번까지 마무리 잡고 마지막으로 시나리오 삼 번 볼게요. 여기 보면 이름을 정의 먼저 할게요. 비 십팔 셀 여기죠? 비 십팔 셀의 셀 이름에다가 이름 상자에다가 세율. 자, 결과값이 되게 많네요. 여기 지 칠 셀에다가는 소개 팔월, 지 십이 셀에다가는 소개 구월, 지 십육 셀에다가는 소개 시월이라고 각각 입력을 해주세요. 그쵸? 자, 여긴 변동값이 하나고요. 결과값이 세 개예요. 좀 앞, 앞에서 했던 거랑 좀 틀리네요. 그럼 비 십팔 셀을 찍고요. 데이터, 가상분석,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 이름은 세율 인상. 변경셀은, 어, 변경셀 아까 잘못 지정했나봐요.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지정해도 돼요. 됐죠? 비 십팔 셀. 자, 확인. 세율은요, 십오 퍼센트. 추가, 시나리오 이름은 세율 인하. 인하. 변경셀은 맞고요. 확인. 자, 세율은요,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한 다음에 확인. 자, 요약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결과 셀은 뭐가 나오냐면 요 세 가지를 다 지정해 줘야 돼요. 지 칠 셀, 어, 쉼표, 지 십일 셀, 쉼표, 지 십육 셀. 요 세 가지 쉼표로 해줘도 되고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제 선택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눌렀을 때 이와 같이 변동값은 하나고요. 결과값이 세 개로 각각 변동이 되죠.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일 때와 팔 퍼센트일 때가 각각, 어, 이렇게 구해집니다. 자, 시나리오 삼 번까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